오늘은 그 이제 유기농 당근 농사 어 마지막 이제 영양제 작업하는 날입니다. 오늘하고 내일 이틀 동안 네 군데 당근밭에 영양제 작업을 할 거고요. 어, 여기는 지금 그 제 저희 당근 농장, 어, 당근 농장 밭부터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작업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어저께 미생물 그 광합성균하고 먼저 섞어 놓으면 좋다고 그래서 먼저 넣어놓고 지금 액비하고, 그리고 얼마 전에 그 기술센터, 제주농업기술센터에서 만든 액비인데요. 어, 아, 액비가 아니라 오일, 오일인데 이제 오일 넣고 아직 지금 밑에 교반기로 돌아가고 있는데 약하기 때문에 이제 이 총으로 한번 쏴서 예, 돌릴 예정입니다. 오늘 작업할 밭은 요 앞에 당근밭입니다. 내려가 볼까요? 사실 그 예, 여기 지금 이제 당근이 이제 많이 커서 이제 오늘이 이제 마지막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영양제 뿌리는. 이제 더 이상 크면은, 아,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부터는 영양제를 뿌려도 얘네들이 흡수를 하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이게 보름마다 한 번씩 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치게 되면은 오늘 이제 십일월 중순이니까 이번이 이제 마지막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송당리에 있는 제 농장 앞에 방-, 당근밭입니다. 이 당근밭 view가 엄청 괜찮았는데 지금 이 옆밭 사람이 이렇게 건물을 짓고 있어요. 저희 농장 옆에 밭에서. 이제 이 여기에도 지금 이제 마지막 건물이 하나 더 들어올 예정인데, 요거까지 건물이 들어오고 나면 이 당근밭 옆에 view는 이제 완전히 망가지는 거죠. 하지만 뭐 자기 땅에다 자기가 건물 짓는데 뭐라 할 수 있습니까? 원망스러울 따름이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당근, 그 옛날에는 시골이라고 생각하면 진짜 시골이었는데 이제는 시골이 없어요. 시골이. 네, 슬픕니다. 어딜 가도 제주도는 다 지금 공사 중이고 개발 중이고 그래서 아, 우리 당근이가 여기 옆에, 원래는 저기 묶였어야 되는데 오늘 작업하는 날이라서 요 앞에 나와 있네요. 인사해, 형진이 아저씨한테. 네, 그럼 이제 작업 시작하겠습니다. 저 뒤에 보이는 오름이 이 오름인데 알친 오름입니다. 예.